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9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사무엘상의 이야기는 앞에서 왕을 요구하는, 우리도 왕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왕을 주십시오 라고 백성들이 요구할 때 하나님께서 적극적으로 그래 너네 왕이 꼭 있어야 되겠다라고 한 건 아니시지만 왕이 있도록 허락하자 라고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장면, 그 이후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왕을 세우자, 그렇다면 누가 왕이 될 것인가 라는 말로 자연스럽게 연결이 될 때에 이제 사울을 소개하는 내용입니다. 사울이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암나귀들을 찾으러 돌아다니는 장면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에 사울이 포기합니다. 자기에게 주어졌던 사명을 포기하고 암나귀 찾기보다는 우리 부모님이 걱정할 것 같다고 돌아가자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때 같이 갔던 사환이, 이때 사환은 너무 이렇게 종이라기보다는 같이 이렇게 식사도 하는 어떤 이렇게 비서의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들을 보통 사환이라고 부르는데, 이 사환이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봅시다. 근데 이 하나님의 사람 사무엘에 대한 이야기는 굉장히 뒤에 이름이 아주 늦게 나옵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러 가자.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을 만날 때 드릴 것도 없다, 뭐도 없다 이렇게 사울이 이야기하지만 그 비용조차도 사환이 마련을 해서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러 갑니다. 그리고 만나는 과정에서 물을 길러 나오는 소녀들도 만나게 되고 안내자가 되어서 곧 사무엘을 만나게 될 것이다 라고 인사를 나누게 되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한번 묵상해 보고요. 이 말씀에 숨겨진 뜻에 대해서 한번 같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말씀 보겠습니다. 베냐민 지파에 기스라 이름하는 유력한 사람이 있으니 그는 아비엘의 아들이요 스롤의 손자요 베고랏의 증손이요 아비아의 현손이며 베냐민 사람이더라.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더라. 사울의 아버지 기스가 암나귀들을 잃고 그의 아들 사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한 사환을 데리고 가서 암나귀들을 찾으라 하매 그가 에브라임 산지와 살리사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찾지 못하고 사알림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그곳에는 없었고 베냐민 사람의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찾지 못하니라. 그들이 숩 땅에 이른 때에 사울이 함께 가던 사환에게 이르되 돌아가자. 내 아버지께서 암나귀 생각은 고사하고 우리를 위하여 걱정하실까 두려워하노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보소서 이 성읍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존경을 받는 사람이라. 그가 말한 것은 반드시 다 응하나니 그리로 가사이다. 그가 혹 우리가 갈 길을 가르쳐 줄까 하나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우리가 가면 그 사람에게 무엇을 드리겠느냐. 우리 주머니에 먹을 것이 다하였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릴 예물이 없도다. 무엇이 있느냐 하니 사환이 사울에게 다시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내 손에 은 한 세겔의 4분의 1이 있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려 우리 길을 가르쳐달라 하겠나이다 하더라. 옛적 이스라엘의 사람이 하나님께 가서 물으려 하면 말하기를 선견자에게로 가자 하였으니 지금 선지자라 하는 자를 옛적에는 선견자라 일컬었더라. 사울이 그의 사원에게 이르되 네 말이 옳다 가자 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 성읍으로 가니라. 그들이 성읍을 향한 비탈길로 올라가다가 물 길러 나오는 소녀들을 만나 그들에게 묻되 선견자가 여기 있느냐 하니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있나이다. 보소서. 그가 당신보다 앞서갔으니 빨리 가소서. 백성이 오늘 산당에서 제사를 드림으로 그가 오늘 성읍에 들어오셨나이다. 당신들이 성읍으로 들어가면 그가 먹으러 산당에 올라가기 전에 곧 만나리이다. 그가 오기 전에는 백성이 먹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가 제물을 축사한 후에야 청함을 받은 자가 먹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지금 올라가소서. 곧 그를 만나리이다 하는지라. 그들이 성읍으로 올라가서 그리로 들어갈 때에 사무엘이 마침 산당으로 올라가려고 마주 나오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좀 전에도 설명드렸듯이 왕정을 하기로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에 이어서 나오는 장면인데요. 오늘 내용을 크게 두 가지, 그리고 뒤에 나오는 내용까지 해서 세 가지로 나눠보면 사울이 나귀를 찾는 과정이 나오고, 그 다음에 사울이 사무엘, 하나님의 사람을 찾는 과정이 나오고, 그 이후에 오늘 본문 이후에는 하나님이 사울을 찾아 세우시는 장면이 또 나오게 됩니다. 사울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더라. 준수한데 얼마나 준수하냐면 이스라엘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다. 완전히 준수하다. 진짜 너무 좋다라는 뜻인데, 그 말은 인간적인 강점으로서 사울은 왕이 되기에 충분하다라는 뜻이 들어있습니다. 용사로서 준수한, 용맹한, 그리고 아주 좋은 체격 조건을 갖고 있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사울이 어떻게 행했느냐면 아버지가 암나귀를 잃어버리자 아버지의 말씀 한마디에 암나귀들을 찾으러 돌아다니게 됩니다. 순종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때의 사울의 나이가 30대 후반쯤 되었을 것이다 라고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뒤에 보면 아들이 있는데 이 아들은 장성한 또 군인이 될 만한 아들이었기 때문에 사울을 아버지가 보냈을 때 30대 중후반쯤 되는 나이였던 겁니다. 그런데도 사울이 겸손하게 그 명령을 받들어서 아버지의 뜻대로 순종하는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 문맥의 흐름상 왕을 세우자, 그럼 누가 왕이 될 것인가? 그리고 그 왕이 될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왕이 되는 사람은 지금 당나귀를 찾고 있는 겁니다. 암나귀를 찾고 있는 과정인데 이 나귀라는 존재가 어떤 존재냐면요, 왕이나 귀족만 타는 아주 값비싼 가축이 나귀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귀는 부와 지도력을 상징합니다. 왜냐하면 전쟁 시에만 왕도 군인들처럼 말을 탔습니다. 보통 평화시에는 왕이 나귀를 타고 다닙니다. 물론 스가랴 9장 9절에 예수님에 대한 예언이 나올 때도 내 왕이 겸손하셔서 나귀를 탄다라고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나귀가 그렇게까지 뭐 저기 이렇게 막 고급스러운 어떤 가축은 아닐지라도 그래도 아주 값비싼, 특별히 예수님 시대보다는 지금 몇백 년 이상 앞선 상황이었기 때문에 특별히 나중에 보면은 이 당시에 칼이 딱 두 자루 있습니다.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만이 무기를 들고 있을 정도로 나머지는 아주 형편없는 상황 속에 있는 이스라엘의 상황 속에서 암나귀 한 마리도 아니고 여러 마리의 암나귀를 잃어버렸다는 것은 굉장히 큰 부와 지도력의 어떤 상실을 갖고 왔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이 장면, 나귀를 잃은 사울 집안의 이 모습은 지도자를 잃어버린 이스라엘의 모습과 맞닿아 있습니다. 그러니 왕권을 상징하는 이야기, 나귀를 찾는 이야기는 왕권을 찾아가는 이야기로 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때 사울이 드러내는 특징 자체가 굉장히 성실하고 가족을 생각하는 마음이 있고, 그리고 사무엘을 만나게 되는 아주 좋은 계기가 되는 이야기 에피소드가 이 나귀를 찾는, 암나귀들을 찾는 이 에피소드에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가 쓸데없는 이야기 같지만 사실은 잃어버리고 방황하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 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중간에 사울은 나귀 찾는 일을 포기하려고 합니다. 나귀는 고사하고 아버지가 우리를 더 걱정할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마 3일째 되는 날입니다. 이게 지금 본문은 나오지 않지만 뒤에 묵상하다 보면 3일째 되는 날입니다. 사환과 대화를 합니다. 그런데 사환이 그때 하나님의 사람에게 한 번만 물어봅시다. 그가 우리의 길을 안내해 줄 것입니다. 라고 나귀를 찾는, 암나귀를 찾는 사명을 다시 회복시켜 줍니다. 그리고는 우리가 가진 것이 없다라고 하니 본인이 갖고 있는 은 4분의 1세겔을 내어놓게 되면서 사울이 사무엘을 만나도록 주선합니다. 그리고 사울이 사무엘을 만나게 되는 장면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는데 우연과 우연이 여러 개가 겹치게 됩니다. 아버지가 암나귀를 잃어버리지 않았다면 사울은 사무엘을 만나지 못했을 겁니다. 또한 암나귀를 찾으러 가는 역할을 사울에게 시켰는데 사울이 따르지 않았다면 그것도 못했을 겁니다. 그리고 못 찾았다는 것도 중요한 또 우연의 일치이죠. 그리고는 포기할 때 사환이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러 갑시다. 마침 우리가 있는 이 성읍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습니다. 라고 말할 정도로 우연히 겹쳤습니다. 또 하나는 우리가 드릴 것이 없다라고 하니 내가 갖고 있는 것이 은 4분의 1세겔이 있습니다. 라고 만약에 그때 당시에 사환이 갖고 있지 않았다면 이건 일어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더 중요한 것은 여기 나옵니다. 네 말이 옳다 라고 사울이 사무엘을 만나러 가기로 마음을 고치지 않았습니다. 자기 밑에 비서 사환이 자기한테 얘기한 것을 아니다, 무슨 그런 소리를 하느냐라고 딱 끊고 거절할 수도 있었는데 사울은 거절하지 않고 아랫사람이 한 말을 듣고 그대로 그 말을 받아주었던 겁니다. 이 모든 우연의 일들이 겹치면서 사울이 사무엘을 만나는, 왕을 세울 수 있는 사무엘을 만나는 장면까지 연결되는 것, 하나님의 섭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는 물길러 나오는 소녀들에게 물어보는데 그들이 아주 적합한 타이밍을 알려줍니다. 지금입니다. 지금 만나러 가시면 하나님의 사람을 만날 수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는데 성경은 뭐라고 표현하냐면 마침 사무엘이 마주 나오더라. 이런 우연의 일들이 벌어지면서 아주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고 결국 사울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움받게 됩니다. 우리 같이 묵상 질문을 통해서 말씀을 한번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인생은 알게 모르게 하나님의 섭리 안에 인도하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룹니다. 당시에는 몰랐지만 돌아보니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섭리가 있었다고 생각되는 경험이 있습니까? 함께 나누어 봅시다. 하나님의 섭리라고 생각되는 일들이 있으셨나요? 저는 이제 신학교를 안 가려고 오랫동안 이제 생각을 했었고, 일반 대학을 나올 때도 이제 신학교는 안 갈 거다라고 생각은 했었는데, 제가 이제 군대를 가게 될 때 그냥 일반적으로 갈 수도 있었는데 학교에서 이제 동아리 활동하는 게 너무 재미있어서 다 마치고 군대는 졸업하고 가야겠다. 그래서 장교 시험도 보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이해가 안 되지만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또 떨어지게 됐어요. 떨어지고 집에서 출퇴근하는 상근 예비역으로 이제 복무를 하게 되는데, 그때 책을 진짜 많이 읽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많았고 집에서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책을 좀 많이 읽게 되어서 도서관에서 책을 진짜 많이 빌리고 책도 많이 사고 1년에 한 100권 정도는 봤던 것 같습니다. 책을 그냥 훑어본 것도 포함해서 많이 책을 보게 되는 시간들이 저한테 있었습니다. 우연이죠. 그런데 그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제게 나중에 말씀하시는 장면이 있었거든요. 제가 묵상하면서 하나님, 제가 앞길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떤 진로를 선택해야 됩니까? 라고 물으셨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제 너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 것을 결정한다면, 그렇다면 너가 그 다음에는 너가 좋은 것을 해도 괜찮다라는 마음을 이제 주셨습니다. 그때 내가 무엇을 좋아하지라고 할 때 하나님이 떠오르게 해주신 것이, 내가 그동안 읽었던 책들이 어떤 책들이지? 내가 이렇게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재미로 봤던 책들이 어떤 책들이지? 쭉 보게 되었을 때 성경에 대한 이야기, 믿음에 대한 이야기, 신앙에 대한 이야기들을 내가 유독 관심 있어하고 많이 좋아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와서 돌아보면은 그때 제가 군대를 지원하고 장교를 떨어지고, 그리고 정말 하기 싫었는데 군 생활을 이제 하면서 있었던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나에 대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섭리하신 부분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당시에는 몰랐지만 돌아보면 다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되는 부분들 한 번씩 생각해 보시고 정리해 보시고 댓글로도 적어주시고, 그리고 각자 마음속에 품고, 아, 그렇지, 하나님이 내 삶을 이렇게 이렇게 인도해 주셨지, 그러면 오늘도 하나님은 내 삶을 인도해 주시겠구나. 내 삶에 내가 마음에 들지 않고 내가 받아들이기 어려운 상황이 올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주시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오늘 하루를 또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면서 묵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목자 되신 하나님, 우리 삶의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이 믿음으로 주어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며 사명을 감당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